예, 안녕하십니까. 진도 명량농원입니다. 오늘, 오늘은 저희가, 어, 지금 용성인비를 오늘 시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용성인비는, 어, 뿌리 강화도 하고, 어, 특히나 이 콜트 대목에서 수세가 너무 센 나무들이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어, 이렇게 힘을 좀 빼게, 질소질 좀 덜 먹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어, 용성인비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보시면, 어, 우리 저 체리원의, 어, 시비는 다소니 농원에서, 어, 이렇게, 어, 시비를 이렇게 내줍니다. 그래서 다소니 농원에서 직접 이렇게, 어, 우리 시비, 시비력에 의해서 이렇게 시비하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용성인비는, 어, 전면 살포 안 하고요. 나무 밑에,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아, 예, 죄송합니다. 지금 뭐 전화가 <laughs> 와가지고 제가 좀 전화 받느라고, 어, 그런 것 같고요. 어, 지금 보시면, 어, 나무 밑으로 이렇게 바짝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용성인비 한 나무예요. 저 같은 기준입니다. 저 기준, 우리 과원 기준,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이렇게 지금 살포하고 있고요. 어, 지금 낙엽은 아직 덜 됐습니다. 아직 진도는. <laughs> 아직 뭐 낙엽이 쌩쌩해 갖고 있는데, 어, 꽃눈도 지금 많이 와 있긴 하고, 이렇게 와 있고, 어, 지금 이 시기 용성인비 하시고, 그 다음에 어제 석회 보르도액 했습니다, 여러분. 석회 보르도액 했고요. 오늘 용성인비 주고, 어, 유박. 유박은 올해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그런데, 어, 올해는 저는, 어, 소량, 정말 소량만 줄 거예요, 유박을요. 유박은 한 일 킬로그램 정도만 그냥, 그리고 그냥, 어, 감사 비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일반 퇴비는 한 나무에, 어, 지금 한 요 정도, 요 정, 지금 이 정도 있죠, 이 정도. 어, 뭐가 많이 오네요, 아침에. 이 정도에서 원을 그려서 이렇게 조금만, 그것도 아주 조금만, 어, 반포대 정도 이렇게 주려고 합니다. 유박도 아주 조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 크는 데만 지장 없게 해주고, 너무 많이 주면 또 수세 세지니까, 어, 콜트 같은 경우는, 어, 수세가 좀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많이 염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지금 꽃눈은 많이 왔기 때문에 뭐 약간씩 이렇게 주기, 그래서 주는 겁니다. 꽃눈 안 왔으면 주지를 못 하는데, 작년에 못 모르고 좀 줬거든요, 제가. 그래서 수세가 많이 좋아져서 그때, 그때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이 시기 어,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과원을 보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어, 한 만큼 이렇게 저에게 어, 선사를 해줍니다. 나무가 이렇게 기쁘, 기쁘게 이렇게 해주고, 여러분들께서도 아무튼 어, 좋은 과원 만드시기 바라고, 지금 현재 저희 진도 명량농원 어, 성공의 재배, 아, cherry 재배 성공의 길로 어, 브이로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용성인비 했다는 거. 어제, 어제는 석회 보르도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같이 할 것은 그겁니다. 저 퇴비, 퇴비까지 이렇게 같이 하는 걸로 해서 지금 사람 두 분 써가지고 이렇게 하고, 저는 또 다른 데 가서 포크레인 할 거고요. 어, 오늘 여기까지 진도 명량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